이십삼 년도 첫 영상이야. 그래서 내가 진짜 좋은 차를 준비를 했어. 가성비 좋은 차 뭐라고 생각해?
어, 아반떼 케이쓰리?
그치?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를 산다, 뭐 사회초년생이든 삼십 대 사십 대든 누가 됐든 우리가 가장 하나 생각나는 차가 아반떼 소나타 뭐 케이쓰리 뭐 이렇게 준중형 중형차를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십삼 년 올해 첫 영상은 정말 가성비 좋은 차를 내가 준비를 했어. 뭐냐면은 바로 요 차야. 자, 요거 뭐야? 이게 뭐야?
씨엔칠.
그치? 아반떼 씨엔칠이야. 아반떼 씨엔칠 너무 가성비가 좋아. 신차로서도 너무 좋고, 지금 이 차가 가성비가 얼마나 좋냐면은 이십 년 등록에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이만 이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 단순 변동 없는 완전무사고, 보험 이력 영원, 매입해서 판금 도색 아무것도 안 한 모던 등급이야.
근데 모던은 옵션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모던은 옵션이 없어. 근데 모던이 중간 등급인데도 옵션이 되게 잘 갖춰져 있어. 스마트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운전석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열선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 그래도 내가 왜 가성비 좋냐고 얘기하냐, 이게 썬루프랑 프리시디 계기판 빠진 나머지 옵션이 다 들어갔어.
그럼 추가 옵션이 몇 개예요?
이게 내가 지금 너무 많아서 적었거든? 핫, 둘, 서이, 너희, 다섯, 여, 총 여섯 개가 들어갔어.
추가 옵션만?
오, 뭐가 들어갔냐면은 컴포트 옵션 하나, 익스테리어 패키지 디자인 하나, 하이패스 룸미러 하나, 현대 스마트 센서 하나, 인포테인먼트 내비 하나, 십칠 인치 휠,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옵션이야. 그거 다 들어갔어. 아반떼 하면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가장 접근하기 좋은 차, 가장 무난한 차, 잔고장률도 적고 사회초년생분들 또는 첫 차로서 가장 접근하기 쉬운 차가 바로 나는 아반떼라고 생각하거든. 이 아반떼가 얼마나 가성비가 좋냐면은, 자 봐봐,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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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뒷자리 봐봐, 이거 뒷자리 뒷자리, 이거 엔에프 소나타 크기야 완전. 야, 이거 뒷자리 봐봐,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넓어서 심지어 가족용으로 애기 있는 신혼부부들이 타기에도 가장 좋은 차.
그래서 얼마예요?
이거 내가 진짜 연초 특가로 얼마에 줄까? 보통 이 모던 시세가 지금 한 천팔백, 구백 대 나와요, 이 스펙이. 근데 이걸 내가 얼마에 주냐면은 천팔백삼십에 줄 거야. 괜찮지? 천팔백삼십. 그리고 이게 더 메리트가 뭐냐면은 전차주분이 출고했을 때 휠 추가를 안 해놓고 구매하시고 일 년 뒤에 십칠 인치 휠 정품 휠로 바꾸셨어. 그래서 보면은 타이어부터 휠을 그냥 아예 새 걸로 바꿨어. 이 휠이 자세가 나오잖아. 예. 옆에 볼 사진 첨부해줘. 십오 인치 휠. 그거보다는 이 휠이 들어가 있어야지 자세가 나오잖아.
사실 얘는 모던은 안 같네.
그치? 인스퍼레이션 같아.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 있지. 인스퍼레이션이 쉽게 얘기해서 음, 약간 비유하면은 데이트하기 전에 여자가 풀 세팅을 한 느낌이라고 치면은, 모던 같은 경우는 구두 신기 딱 전이야. 나가기 다 구두 신기 딱 전. 근데 구두를 신으면 인스퍼레이션 되지. 그게 또 옆에 있어요. 딱.
아, 구두까지 신으면.
그럼 그럼 그럼. 딱 여기 보면은 인스퍼레이션이 또 내가 딱 하나 준비를 했지.
얘는 신발까지 신은 거네.
그렇지. 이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인 거지. 인스퍼레이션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 추가 옵션이 선루프랑 십칠 인치 휠밖에 없는데 얘는 또 십칠 인치 휠을 또 추가를 했네.
그러면 얘하고 저 모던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겉에서 보기엔 다 똑같아. 다를 게 없어. 그냥 똑같아. 근데 실내를 보면은 쟤는 full 에이치디 계기판이 빠졌어. 근데 인스퍼레이션은 full 에이치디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립밤을 터치를 했냐 안 했냐 차이지.
아, 그런 느낌.
<laughs> 어, 내가 오늘은 아 뽀뽀를 부르는 입술이냐 아니면은 나 오늘 밥만 먹은 주댕이냐, 어, 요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럼 얘는 얼마예요?
근데 얘가 되게 웃긴 게 모던보다 싸.
왜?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조금 많아. 이 모던보다는 이 점 오 배 정도 많고 교환이 조금 있어. 휀다 하나랑 조수석 앞뒷문이 교체가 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요것도 요렇게 비교하면은 풀 세팅하고 딱 나갔는데 갑자기 장염이도 걸린 거야. <laughs> 그래서 조금 싸.
그래서 얘는 얼만데요?
그래서 모던은 아까 내가 천팔백삼십이잖아. 얘는 천칠백팔십이야. 오십만 원이 더 싸.
그럼 이 차 장점은 뭔데요?
그냥 모던보다 싸잖아, 인스퍼레이션인데. <laughs> 싼데 장점이 뭐냐면 금액이 일단 첫 번째 싼 거. 그 다음에 인스퍼레이션은 기본적으로 보스 사운드라든지 full 에이치디 이런 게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런 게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지. 자, 나는 그래서 연초에 맞게 선택 범위 넓게 두 대를 준비를 했어. 요렇게 보면 돼. 나는 full 에이치디 계기판 굳이 필요 없어. 주행거리도 짧고 사고도 없고 아예 아무것도 없어. 그거에 천팔백삼십을 가냐? 아니면은 나는 인스퍼레이션 다 들어가 있는 단순 교환 조금 뭐 요 정도 괜찮아. 다 들어가 있는 인스퍼레이션 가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나라도 솔직히 저 흰색 모던할 것 같다. 솔직히. <laughs> 요거 그렇게 메리트가 싹 좋- 인스퍼레이션 치고 금액이 싼 것 뿐이지 저거랑 같이 비교하자면은 메리트가 하나도 없다, 솔직히. <laughs> 근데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 아, full 에이치디 계기판, 아, 저거 싫어 싫어 싫어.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하시는 거고, 뭐 선택은 예, 우리 보시는 구독자님들이 하시는 거니까는 음, 다른 저거 할 것 같아. 네. 아이고, 어쨌든 선, 선택하세요. <laughs> 그리고 이런 거 이렇게 좀 잘 좀 갖고 있고 나중에 오케이, 자, 볼 갖고 있고 컴포트 하나, 아, 아 저기 컴포트 하나? 컴포트 옵션 하나? <laughs> 너라면 얼마에 살래? 얼마 살?
백만 원, 백만 원.
어? 백 대 맞으려고 저거. 씨. <laughs> 구두를 딱 신으면은 인스퍼레이션이 되지. 그게.